일단 수호자 같은 경우는 단일 기어 체크 네임드죠. 본인이 딜 사이클 얼마나 잘하는가, 그리고 어느 정도의 무빙을 글쿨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가, 이거를 보기 정말 좋은 네임드죠. 이번 영상은 수호자를 보면서 제가 이제 삼특 수호자를 할 때, 삼특으로 이제 수호자를 잡을 때 그 영상으로 이제 딜 사이클을 좀 더 그 상세하게 제가 나중에 좀 영상 올릴 건데, 이번 영상을 제 설명을 들으면서 볼 때 제가 깡얼창을 쓰거나 무빙 딜 로스가 일 초라도 있었는지 한번 보세요. 냉법을 할 때 냉법은 단일 딜이 약한 게 아니에요. 냉법은 꾸준 단일 딜이 전 클래스에서 탑 쓰리 내에 드, 듭니다. 근데 여러분이 왜 약한지 그거를 제 영상을 보면서 한번 느꼈으면 좋겠어요. 자, 삼 초에서 이 초를, 이 초 넘어갈 때 얼음화살 쓰면서 얼고 고문의 거울 얼핏을 쓰고 기본적으로 이제 블러드 쓰면서 이제 딜을 시작해줍니다. 버프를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이제 버프 손실이 한 번이라도 있거나 무빙 딜 로스가 있었는지 그걸 한 번씩 보세요. 지금도 보시면은 폭탄이 왔잖아요. 폭탄이 이제 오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깡얼창을 쓰면서 앞으로 가는데 그게 아니에요. 일단 마룬 이 초가 있기 때문에 이 얼창 두 번을 마룬 위에서 효과를 받으면서 글쿨을 이용해서 살짝 움직여주고, 또 여기서 마룬을 깔고 딜을 하다가 두빙이 떴을 때 두빙, 얼창, 얼창을 하면서 앞으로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무조건 허수아비를 치듯이 딜을 해야 됩니다. 지금 버리는 버프가 하나도 없이 계속해서 딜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딜을 하게 되면은 얼핏쿨이 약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남았을 때 이미 얼핏쿨은 돌아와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얼핏쿨이 지금 십 초인데도 지금 얼핏쿨은 벌써 돌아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눈보라를 한번 써가지고 이 얼굴쿨을 줄여서 얼핏과 동시에 쓰자 이런 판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눈보라를 한번 쓰고 얼음화살을 쓰면서 버프가 뜬 걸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지금 서손과 두빙이 떠있고 눈보라를 시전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때 얼핏을 킨 다음에 서손 한방, 두빙, 얼창, 얼창을 하면은 이 얼핏의 그 차지사 추진력 효과랑 열기동공 효과를 받으면서 그때쯤이면 이 눈보라가 끝나면서 얼굴이 돌아오겠다. 그럼 그 다음 얼핏도 바로 지속해서 쓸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서손, 그 다음에 어라, 두빙, 얼창, 얼창. 이때 딱 제가 말한 대로 얼구가 돌아왔죠. 그럼 바로 얼구 써주고 또 뜬 버프를 계속 사용해줍니다. 이렇게 피할 때도 글쿨을 이용해서 살짝 움직여주고 계속해서 딜을 해줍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올 때도 두빙, 얼창, 얼창으로 딜 로스가 어깨 살짝 살짝 나오고요. 마른 효과는 계속 받고 있죠. 자리, 자리를 잡을 때도 저는 이제 같이 맞는 오른쪽 다리에 서 있으라고 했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를 갈 때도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계속해서 버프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짤 무빙을 하는 거예요. 버프를 이용하면서.
고문이 걸어왔으니까 또 써주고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얼핏쿨이 이제 딱 사라지려고 하는데 보세요. 얼핏쿨 오 초가 남았는데 얼핏이 또 와있죠. 이게 지금 제가 치명 이십칠 퍼센트, 가속 이십사 퍼센트일 거예요. 미끄러운 얼음을 끼면은. 근데도 이제 얼핏쿨이 이제 무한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도 제가 여기서 같이 맞고 여기서 글쿨을 이용하면서 왼쪽으로 조금씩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왜 움직일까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미 움직였고 여기서 버프 뜬 걸 이용해서 살짝 살짝 무빙해서 들어갈 준비를 완전히 끝내놨죠. 만일 중간에 폭탄이 걸리면 시간 돌리기를 써서 일 초까지 딜을 하다가 일 초 때 글쿨을 이용하면서 두빙을 날리거나 얼음화살 시전 중일 때 일렁이 나갔다가 폭탄 맞고 시돌로 다시 돌아오는 식으로 해서 또 그것도 딜 로스를 영으로 만들 수 있겠죠. 자, 얼굴 돌아왔으니까 또 얼굴 써주고요. 저는 깡얼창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 제가 허수아비를 치듯이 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재교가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계속 딜을 하다가 버프가 뜰 때까지 기다려요. 버프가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살짝 들어가요. 여기서도 두빙, 얼창, 얼창. 광선이 올 건데 여기서도 두빙, 얼창, 얼창 이런 식으로 글쿨을 이용해서 옆으로 살짝 이렇게 무빙을 말뚝딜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보세요. 여기서 바로 안 나가고 얼음화살 쓰면서 서손이랑 두빙을 기대하면서 그걸 뜰 때까지 제가 안 나가요. 왜냐하면 뜬 다음에 나가야 되니까. 그래야 딜 로스가 없는 거니까. 근데도 이제 안, 얼, 얼화를 네 번이나 썼는데 안 떴어요. 이제 일 초 뒤에 터져요. 이럴 때 이제 일렁임을 쓰면서 이렇게 나가주는 거예요. 일렁임을 쓸 때도 얼음화살은 절대 끊기는 게 아니죠. 이런 식으로 말뚝딜을 계속 해줍니다. 여기서도 두빙이 세 번만 더 떴으면 얼핏이 왔을 텐데 여기 조금 아깝네요. 여기서 또 이제 마룬 있으니까 마룬, 얼창, 얼창. 폭탄 걸렸을 때 대처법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진짜 폭탄이 이상하게 잘 안 걸리네요. 삼십 인이라서 아마 한 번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또 얼핏 얼고 돌아왔으니까 또 써주고 광선 피할 때도 두빙, 얼창, 얼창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피할 때도 마룬 범위는 실제 여러분이 보이는 것보다 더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두빙, 얼창, 얼창으로 피하면서 지금 보시면 마룬 범위 있죠. 이 마룬이 적용되는 범위까지 딱 여기까지만 딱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아 여기서 폭탄 걸려요. 폭탄 걸렸을 때 어떻게 하랬죠? 시도를 쓰고 나가서 딜을 한 다음에 살짝 맞고 시돌로 다시 돌아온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폭탄에 걸렸을 때도 말뚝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일에서 오 넴은 이 공대에서 순위권을 한 번도 못 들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단일 네임드에서는 냉법이 일 위를 했죠.
이렇게 냉법은 단일 꾸준 딜에서 정말 탑쓰리에 드는 아주 강한 캐릭이에요. 단지 특정 네임드, 후반 네임드에서 꾸준 딜이 없이 다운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비법과 화법이 조금 더 이제 환대를 받는 거고 냉법은 좀 천대를 받는 그런 게 있는 거지만 이런 단일 기어에서는 냉법이 정말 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호자 끝. 자, 로칼로 이것도 이제 영웅에서는 쪼를 터트리지 않고 그냥, 아, 쪼를 이제 뽑지 않고 그냥 터트려 버리죠. 그래서 로칼로도 지금은 로그 찍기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이것도 딜 사이클을 어떻게 하는지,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그것만 봐주시면 좋겠어요. 삼 초에서 이 초 넘어갈 때 얼음화살 써주고 고문이 거울 얼굴 얼핏 쓰면서 또 기본 딜 사이클 써줍니다. 버프는 가능한 버리지 않는 선에서 써주시면 돼요. 첫 번째 이 광선이 오는데 이 광선 때 마룬이 이제 겹칠 거예요. 왜냐면 얼핏이 끝나자마자 마룬을 키니까요. 안 키고 이 광선을 기다렸다가 하면 딜 로스가 너무 나요. 그래서 마룬을 깔고 그냥 딜하세요. 그냥 딜하다가 터지기 일 초 전에 잠깐 얼방 썼다가 맞고 푼 다음에 계속 말뚝 딜하세요. 어차피 냉법은 얼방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좋아요. 물론 신화에서 쓰면 안 되는데 이제 영웅에서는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딜 사이클을 계속 넣어주고요. 여기서는 버프가 너무 안 떠가지고 얼피쿨을 제가 못 줄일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이제 원래 이제 쪼를 뽑는데 그냥 터트려 버리죠. 요새 공대는, 요새 네임드, 아, 요새 공대에서는요. 딜 하도 남아줘, 남아 돌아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딜러들은 로그를 이제 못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 타겟 있을 때 이때 얼핏이 어떻게든 올 거예요. 원래 더 일찍 와요. 이때 얼핏과 얼굴을 쓰면서 이 이 타겟 딜을 가능한 먹어주는 게 좋은데 이 몹이 두 마리가 모이기 전에 이미 몹은 죽어 있습니다. 공대 딜이 세기 때문이죠. <laughs> 그래서 지금 로칼로 로그를 찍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 딜 사이클을 지켜주면서 여기서도 제가 지금 글쿨을 이용하면서 계속 안쪽으로 무빙을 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로칼로가 무적 상태여도 계속 딜을 해야 돼요. 얼피쿨을 줄이고 얼피, 얼피쿨을, 얼피쿨을 줄이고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딜을 해줍니다. 여기도 원래 얼피쿨을 줄일 수가 있는데 아까 그 이타겟 몬스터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얼피쿨을 다 못 줄인 거예요. 원래는 이때 얼피쿨이 또 옵니다. 여기서 이제 마룬, 얼고 쓰면서, 아, 얼고 마룬 쓰면서 기본적인 딜을 하겠죠.
제 딜 사이클은 제가 가이드에 올렸던 거나 아니면 제 세기편에서 설명드린 거랑 똑같이 딜 사이클 하고 있기 때문에 화법이나 비법 같은 경우는 위에 어떻게 화작불작, 화작불작, 어떻게 비탄, 삼비탄, 삼비작 이런 걸 써놓는데 냉법은 쓸 필요가 없죠. 그냥 무빙 딜로스를 어떻게 줄이는지, 네임드를 어떻게 허수아비처럼 팰 수 있는지 이런 걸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딜 사이클은 똑같습니다. 냉법 얼마나 쉬워요. 얼음화살 쓰다가 서순이 뜨면 얼창 쓰고, 두빙이 뜨면은 아 두빙이 뜨면은 진눈에 얼창 얼창 써주고, 이게 끝이에요. 냉법 딜 사이클 끝입니다. 정말 쉬워요. 단지 이 쉬운 메커니즘을 어떻게 극한까지 끌어내서 최고의 효율을 뽑을 수 있는가, 이제 그 싸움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애가 이제 이 퍼 후에 넘어가기 때문에 마룬을 그냥 킵한 모습이죠. 대신에 여기서 이제 마룬 얼굴을 쓰면서 강한 딜을 하겠죠. 여기서도 이제 좀 이 타겟으로 좀 패야 되는데 이미 몬스터 이 다른 한 마리가 오기 전에 얘가 이미 반피 이하예요 이제. 얘가 올 때쯤에 얘는 이미 죽어 있습니다. 파티딜이 너무 세가지고. 그쵸? <laughs> 이미 해골 죽어 있죠. 여기서 좀 해골이 살아있고 좀 보스 딜, 공대들이 좀 약하고 쫄도 뽑아야 이게 무한 얼핏이 유지가 되거든요, 로컬로가. 딜이 약한 초창기에는 무한 얼핏 유지가 됐어요. 좀 그 오타겟을 룸보라랑 신폭으로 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렇게 로그를 찍는 게 좀 불가능해졌습니다. 여기서도 계속 딜하면서 버프를 모아놓는 거죠. 버프 모아놨다가 무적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그냥 버프를 이제 사용해준다. 이제 여기서 얼굴은 안 쓰다가 십 초 뒤에 얼핏이 오면은 아마 얼핏이랑 얼굴을 같이 쓰려고 하겠죠. 폭탄 걸렸을 때 냉법 그냥 얼방 쓰세요. 얼방 쓰면 그냥 폭탄 사라져요. 이러면서 계속해서 말속질을 할 수 있습니다. 얼핏 왔기 때문에 얼핏 써주고 이위에서 모아놨던 버프랑 얼굴을 해서 부정 효과랑 맞춰서 강하게 털어줍니다. 쫄은 계속해서 그냥 터뜨리고 있죠. 요새는 거의 모든 공대가 이렇게 터뜨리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영웅 로그는 중요한 게 아니고 영웅 로그는 그냥 재미로 찍는 거니까 영웅 로그에 너무 목숨 걸지 말고 신화 로그에 중점적으로 들고 영웅 로그, 영웅 로그는 그냥 재미삼아, 영웅 레이드는 딜사이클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 로칼로를 계속 그냥 허수아비 치듯이 하고 있죠. 무빙도 이제 글쿠를 이용해서 서순이나 두빙이 떴을 때만 하고 있고, 실제로 산특 중에 무빙이 가장 쉬운 건 냉법이에요. 서순과 두빙을 이용해서 한 번에 거의 십 미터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체력이 삼십 퍼 미만인 몬스터를 불타는 손길을 찍은 화법, 화법이랑 비교하면 화법이 일 순위이긴 한데 그걸 빼고는 냉법의 산특 중에 무빙이 제일 쉽-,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칼로도 끝. 솔직히 말하면 켈트도 이제 로그 찍기가 힘들죠. 왜냐하면은 공대들이 너무 세서 쫄이 빨리 죽기 때문에. 삼 초에서 이 초 넘어갈 때 뭐 얼구, 얼피, 뭐 고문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인 딜을 해주고 기본 딜 사이클을 계속 넣어줍니다. 버프는 가능한 버리지 않는 선에서만 써주시면 돼요. 탱쫄이 나왔을 때 이 타겟 이상이라면 이렇게 눈보라도 한 번씩 깔아줘서 이에서 삼 타겟 눈보라를 써서 얼구쿨을 빠르게 가져와 줍니다. 일 페에서는 탱쫄을 신경 안 써도 돼요. 일 페는 위험하지가 않아요. 다 세도 살아요. 그래서 일 페는 탱쫄을 무시하고 그냥 말투딜 하세요. 그리고 이제 파편이 나온 이 타겟, 이 타겟인 곳에 눈보라를 깔아서 얼구쿨을 빠르게 줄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터질 쯤에 얼구쿨이 돌아오거든요. 이 얼구도 쫄한테 써, 써가지고 빠르게 이 얼구쿨을, 얼피쿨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해요. 계속해서 딜을 해줍니다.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대딜이 여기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 페이지가 돌아올 때 원래 얼핏이 이때 있어야 되는데 아슬아슬하게 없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돌아오실 거예요. 멀린 거 짤 한번 봐주시고요. 네, 여기서 이제 몬스터들이 모였을 때 이 타겟 이상이니까 눈보라 계속 써주면서 얼핏이 왔기 때문에 얼핏을 계속 써줍니다. 삼 타겟, 이 타겟 이상이니까 눈보라 쿨마다 써주면서 또 기본 딜 사이클을 써, 사용해줘요. 이렇게 바닥을 피할 때도 글쿨을 이용해서 살짝살짝 무빙 쳐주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계속 말뚝딜을 하고 있죠. 또 냉법이 가장 중요한 거 무조건 말뚝딜을 해라. 그리고 이제 이 페이지부터는 탱쫄이 나오면 그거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 돼요. 이 페이지부터는 조금 위험하거든요. 자, 제가 무빙을 할 때도 지금 글쿨을 이용해서 살짝살짝 움직이고 있죠. 자, 이렇게 이 페이지, 이 페이지부터는 이렇게 멀리 있는 탱쫄을 제가 전담 마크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왜냐면 이 페이지부터는 세면은 좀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일 페는 무시하되 이 페는 이렇게 계속 봐라. 그리고 이 페 때 이쯤 오면은 얼핏이 한 번도 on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얼핏이 이 왔을 때가 제일 중요해요. 이때가 쫄 네 마리랑 쐐기 네 개가 나올 거예요. 이때 얼구를 쓰고 새로운 얼핏을 키면서 이 얼핏 굿을 또 최대한 줄여야 돼요. 그리고 계속해서 딜을 하면서 이 가능한 다타겟 딜을 가능한 많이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얼핏 쿨을 줄이냐 안 줄이냐 그 싸움이에요. 원래 그래서 로그를 찍고 싶으면은 켈투랑 저 쫄을 해서 계속, 계속해서 말뚝딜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 페부터는 이제 솔직히 영웅 로그는 저도 재미로 보기 때문에 이제 공략딜을 하러 갑니다. 여기서도 많은 분들은 저희 딜따를 치고 있지만 저는 멀리 있는 쫄을 잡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한두 명은 그래도 공략딜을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공대가 터져요. 자, 탱쫄이 이제 정리됐기 때문에 이제 다시 타겟을 바꿔서 딜을 해줍니다. 원래는 이때 이 사 타겟 딜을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쯤이면 또 얼핏이 원래 돌아와요. 근데 지금은 제가 공략 딜을 하느라 얼핏쿨을 다 못 줄였죠. 원래 이때도 공략 딜이 아니라 말뚝 딜을 했으면 이때도 얼핏이 원래 와 있습니다.
멀리는 거 또 짤 한번 봐주시고 기본적인 딜 사이클 해주고 이 타겟 이상이니까 눈보라를 쿨마다 써주면서 얼굴 쿨을 줄여줍니다. 원래는 여기서 이미 얼핏, 얼핏을 키면서 엄청난 딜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얼구 얼핏을 쓰면서 또 엄청난 딜을 해줍니다. 버프는 절대 버리지 않는 한으로, 그리고 깡월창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탱졸이 나오기 때문에 또 탱졸을 제가 좀 딜을 하러 가겠죠. 하지만 망각의 메아리가 걸렸, 걸렸기 때문에 동굴 쪽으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나오면서 계속해서 딜. 여기서는 어쩔 수 없는 딜 로스가 생겨버렸죠. 자, 여기서 제가 어떻게 하라 했죠? 이 사 타겟 딜을 얼굴을 이용해서 딜을 하면서 얼굴, 얼피쿨을 최대한 줄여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얼피쿨이 또 바로 줄어들었죠. 그쵸? 얼피쿨, 얼피쿨이 이미 on이에요. 그래서 또 얼핏을 한번 더 켜주고 다타겟에 눈보라를 써주고, 그리고 멀리는 탱쫄, 이런 식으로 멀리는 탱쫄을 전담 마크 해줍니다. 한두 명은 이렇게 공략딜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공대가 터집니다. 그리고 냉법이 이렇게 탱쫄을 잡는데 좀 특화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탱쫄을 잡으러 안 왔다면 이 십 타겟 딜을 제가 하면서 또 얼피쿨은 벌써 절반 이상 줄어들었겠죠. 로그를 찍고 싶으면 딜다를 치는 게 맞는데 어느 정도 공략딜은 해줘야 됩니다. 공대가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원래 이때도 이 십 타겟 딜을 한 십 초만 했으면 이 얼피쿨은 이미 또 와 있어요. 근데 제가 공략딜을 하러 갔기 때문에 이 얼피쿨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 패 딜은 엄청나게 떨어져서 순위권 로그를 찍는 거는 좀 힘들어져요. 그래도 구십구, 이게 몇 점 나왔지? 그래도 구십팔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도 구십 점 후반을 찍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솔직히 영웅에서는 저는 솔직히 물약이랑 이런 것도 잘 안 먹거든요. 비싸가지고. <laughs> 근데 여러분은 이제 아까처럼 막 사 타겟, 십 타겟 이럴 때 물약을 조금씩 먹어주시면은 전체 디피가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케이는 더 오르실 거예요. 버리는 버프 없이 또 딜해주고, 냉기작렬. 냉기작렬 같은 경우는 냉법 같은 경우는 얼방이 많잖아요. 그래서 나가서 얼방으로 이렇게 혼자 맞아줍시다.
아까 그 삼 패 때 공략, 이 패 마지막에 공략딜을 하느라 삼 패 때 얼핏을 못 가지고 시작했잖아요. 이 삼 패 때 얼핏을 가지고 시작하고 아까 이 패 마지막에 딜타를 쳤으면 이게 이제 랭커분들처럼 십일에서 십이 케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 로그를 찍고 싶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잘못하면 공대가 터지기 때문에 적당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켈투자드 끝.